네, 오늘은 새 하늘과 새 땅, 이거를 한자로 말하면 신천지죠. 네. <laughs> 새 하늘과 새 땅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02 월드컵을 아마 다 기억하실 겁니다. 못할 수도 있겠네요, 우리 김수희는. 네. 못하는 게 맞죠. 네. 태어나질 않았으니까요. <laughs> 전 국민에게 감동을 주었던 월드컵 4강 신화는, 요즘 최근에 한국 축구의 경기력을 본다면 너무 꿈만 같습니다. 아마 제가 죽기 전에 또 이러한 <laughs> 4강 신화, 그 이상의 성적을 낼 수 있는 날이 또 올 수 있을지 정말 기대도 안 됩니다. <laughs> 그만큼 이 2002 한일 월드컵의 4강 신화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우리 요한이는 그때 몇 살이었어요?
그때 태어났다. <laughs>
그치. <laughs> 기억이 안 날 겁니다. 네. 가끔 텔레비전을 보다 보면 당시 영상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2002 한일 월드컵 영웅들은 과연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라는 막 그런 텔레비전 프로그램도 있고요. 가끔 그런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경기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극적인 골 장면을 봤을 때 이미 결과를 다 알고 있는데도 그런 극적인 순간이 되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저는 그 당시에 군복무 중이었기 때문에 박지성이 골을 넣었던 그 포르투갈전을 전방 GOP에서 경계근무 철책을 열심히 흔들면서 경계근무 쓰고 들어왔더니 우리가 포르투갈을 이겼대요. 에이, 제가 선임에게 아유, 어떻게 우리가 포르투갈을 이깁니까? 말이 안 됩니다. 그랬더니 아니야, 박지성이 골 넣었어. 제 첫 번째 선임이 했던 질문이 뭐였냐면 박지성이 누굽니까? <laughs> 그때 당시만 해도 박지성 선수가 그렇게 인기가 많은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박지성이 골을 넣었다는데 도대체 박지성은 누구고 우리가 어떻게 포르투갈을 이기냐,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믿겨지지 않았던 4강 신화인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런 4강 신화이지만 아직까지 봐도 참 마음이 콩닥거릴 정도로 그렇게 설레는 그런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전 국민이 다 같이 대한민국 외쳤던 그 놀라운 순간, 그걸 저는 군대에서 경험을 했으니 아직도 한입니다. 근데 제가 군생활 동안 2002년에 그렇게 후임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제 밑에 군번들이 계속해서 들어와야 제 군생활이 좀 풀리거든요. 맨날 이제 막내들이 하던 일에서 좀 벗어나서 이제 조금 중간짬이 되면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해야 되는데 몇 개월이 지나도록 계속 저는 막내인 거예요. 계속 막내인 거예요. 왜 계속 막내인가 봤더니 월드컵 끝나자마자 정확히 9월 달부터 후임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물어봤어요. 걔네한테. 니네 이렇게 왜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냐 했더니 월드컵 보고 싶어서 늦게 지원했습니다. 9월달 1명, 10월달 2명, 11월달 2명 이렇게 막 들어와요. 그때부터 막 후임들이 와, 참 저에게 2002년은 너무 힘든 한 해였습니다. <laughs> 어쨌든 4강 신화, 지금의 한국 축구를 보면 그 당시의 4강 신화를 저는 떠올려보면 정말 마음이 편합니다. 자, 왜 마음이 편할까요? 그런 극적인 골 순간에도 왜 마음이 편할까요? 이미 결과를 다 알고 있잖아요. 이미 다 결과를 알고 있는 거니 지금 이 경기 장면을 다시 봐도 막 옛날처럼 막 그렇게 막 떨리거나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느낌이 별로 없어요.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요한계시록은 그걸 이야기하는 문서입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결과를 다 알고 있다. 하나님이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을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는 싸움을 우리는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문서가 요한계시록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도 분명히 극적인 순간은 있습니다. 또한 가끔 어떤 어려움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미 결과는 승리로 정해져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약속받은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을 기억하며 올해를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함께 우리 푸른숲 가족들끼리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견고하게 다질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첫 번째 하나님 나라는 뭘까요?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가운데 새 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 그곳에는 처음에 하늘과 땅, 바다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새, new, 새로운 거죠. 이 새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카이논이라고 해요.
근데 이 카이논이라는 단어는 질적인 측면에서 이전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면모를 지니고 있을 때 그렇게 쓰여지는 단어가 바로 이 카이논이라는 단어고요. 하늘과 땅, 바다로 대표되는 이전에 존재했던 세계가 완전히 사라지고 성격과 본질이 다른 다른 세계가 출현했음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기존의 피조 세계를 구성하던 하늘과 땅, 바다, 사탄의 세력에서 오염되었죠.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어떻게든 피땀 흘려 노력해야만 소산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땅이었어요. 하나님 처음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실 때는 그렇지 않았지만 에덴 동산에서 우리 인간의 욕심이 극에 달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쫓아내셨고 우리는 이 땅을 경작하며 이 땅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땅으로 이것이 바뀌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더 욕심을 부려서 누군가를 짓밟지 않으면 내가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약육강식의 시대로, 이 무한 경쟁의 시대로 이 땅이 변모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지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전히 변화된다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승리와 주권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결과입니다. 특히 이후에 2절 말씀을 보면 특히 요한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왔음을 증언합니다. 참으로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이긴 합니다만은 이 새 예루살렘은 앞서 묘사된 패망한 성 바벨론이라고 하죠. 이제 요한계시록 17장부터 19장에는 집중적으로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17장부터 19장에 나오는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는 진짜 바벨론 나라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이 단어는 성경에서 인간의 욕심이 쌓아올린 그러한 악의 제국을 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점철되어 있는 곳이라는 거죠. 창세기에서는 바벨탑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우리가 끊임없이 분투하고 싸워야 되고 계속해서 경쟁해야만 되는, 그리고 누군가가 누군가를 압제하고 억누르는 그런 인간의 본성이 살아있는, 사탄의 압제와 사탄의 세력이 늘 여전히 살아있는 그런 나라를 바벨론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바벨론이 무너졌습니다. 성경에서 많은 선지자들이 계속 이 바벨론을 사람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죄를 짓게 만드는 세속적인 문명 집합체로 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세상의 권력들이 다 없어져 갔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제국, 뭐 예전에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뭐 알렉산더 대왕의 제국, 뭐 로마 제국, 그 어떤 제국도 다 시간이 흐르면 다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뜻에 반하는 모든 인간의 세력들은 다 사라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면에 이 새 예루살렘은 교회를 비유하는 여러 표현 중에 하나예요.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교회를 비유하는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24장로, 셀 수 없는 큰 무리, 14만 4천. 여기는 여러분 신천지 예수교 장막성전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 말씀을 이야기할 뿐입니다. 요한은 앞서서 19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한 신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새 예루살렘을 표현하는데 요한은 오늘 새 예루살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해요? 마치 신부가 단장한 모습 같다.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을 예비시키고 단장시키셨음을 의미합니다. 장차 구원받을 성도들을 위해서 거할 수 있는 그런 처소, 천국이죠. 이 천국 바로 하나님이 건설하시겠다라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이 땅의 고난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물질 만능주의와 그리고 약육강식, 무한 경쟁, 누군가를 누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여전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런 고난이 점철되어 있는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로운 창조를 누구보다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비록 보이지 않는 세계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비물질적인 영적인 세계이지만 그런 것들을 바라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죄와 고통 가운데서 해방시키시고 영원한 기쁨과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기도 하고 반드시 가야 할 곳으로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주실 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은 이제 다 완벽하게 회복될 것입니다. 그 회복될 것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나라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아멘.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의 환상을 본 요한은 보좌로부터 나오는 큰 음성을 듣습니다. 자, 보좌라는 단어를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그 큰 음성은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본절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동안 그분의 백성을 향해 선포하신 그 엄청난 약속의 언약이, 이 언약의 말씀이 최종적으로 성취되고 있음을 밝히고 있는데요. 특별히 장막을 언급합니다. 장막은 출애굽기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세웠던 하나님의 천막, 성막이에요. 성막. 하나님의 성막인데 이 실제 구약에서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었습니다. 자, 출애굽기 말씀으로 쭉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40년을 떠도는 동안 절대 원칙이 한 가지 있었는데, 하나님이 구름의 형태로 장막에 쑥 내려오시면 멈췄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구름이 하늘로 떠오르면 아, 출발하라는 사인이구나 하고 모두가 다 짐을 챙겨서 다시 길을 떠납니다. 그러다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또 임재하고 내려오시면 또 걸음을 멈추고 모든 12지파가 그 진영 그대로 멈춰섭니다. 그 출애굽기의 12지파가 움직인 형태가 약간 정사각형 네모 형태예요. 약간 그래가지고 뭐 커다랗게 보면 원으로 형태도 볼 수 있는데 12지파가 방사형 형태로 동서남북에 위치해 있고 가운데 하나님의 장막이 있습니다. 그러니 가운데 하나님의 장막에 하나님이 언제 임재하시는지 모두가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멈췄다가 하나님이 올라가시면 양각나팔을 뿌 부면서 또 출발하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기 40년 동안 떠돌던 방식입니다. 즉 하나님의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상징물입니다. 오늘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이 하나님의 장막이 누구와 함께 있다고 기록합니까? 사람들과 함께 있는데 특정 사람을 지칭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무슨 뜻이냐면, 즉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장막에만 딱 머무는 그런 출애굽기의 지리적인 제한적인 조건을 넘어서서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믿는 모든 성도에게 다 동일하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뜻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죠. 하지만 본절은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제한된 말씀이 아닙니다. 이 요한계시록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우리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궁극적으로 바라고 소망해야 되는 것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주님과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주님과 영원한 교제를 하는 것을 우리가 가장 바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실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과 임재가 이루어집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사역자들에 따라, 교회에 따라, 목사님들에 따라 각기 다른 해석들이 있습니다만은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는 5절의 말씀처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입니다. 즉 왕의 권세와 위엄을 동반하는 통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임재예요. 여러분, 제가 보좌라는 단어를 기억하고 넘어가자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보좌는 왕이 앉는 자리예요. 우리가 예전에 사극만 봐도, 우리나라 조선시대 사극만 봐도 왕이 저 앞에 높은 자리에서 으리으리한 의자에 딱 앉아갖고 있습니다. 이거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이거 상상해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저 높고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시고 우리는 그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한 상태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순종할 준비를 가지고 그 앞에 꿇어 엎드려 있는 거예요. 이 장면을 여러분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옛날 교회일수록요, 옛날 굉장히 오래된 교회, 보수적 교회일수록 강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그래서 맨 앞자리에 앉아서 이게 딱 예배드리잖아요. 진짜 목이 이 정도로 꺾여 있어요. 그만큼 높습니다. 한국에 있는 개신교 중에서 고신 측 장로교회가 <laughs> 그렇게 높아요. 와, 저 한번 갔다가, 야, 제가 뭐 특별한 순서 때문에 간 거였기 때문에 맨 앞자리에 앉았는데, 야, 이렇게까지, 야, 이거 목 디스크 걸리겠는데? 저는 목 디스크 환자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laughs> 아, 그렇게 높아요. 아무튼 그렇게 보좌를, 아니 강단 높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그냥 목사의 권위를 높게 하려는 이유 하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런 곳은. 어찌됐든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면요, 왕의 권세와 위엄을 동반하는 통치, 하나님의 왕으로서의 그 통치 앞에 순종하는 것, 이게 임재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꿇어 엎드리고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하게 회복되고 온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은 우리 인간에게 각종 다양한 기적적인 현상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오해가 여기서 발생하는데요. 흔히 임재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는 성령 사역자들이 계십니다. 우리 순복음 계열이나 이제 성령 사역 해갖고 이제 뜨겁게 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제 오순절 파나 이제 이런 개신교단들이 보통 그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이런 성령 사역자들 중에서 임재라는 것을 마치 줄에 매달린 풍선을 우리가 끌어당기듯이 이렇게 하나님을 내 안으로 끌어당기는 것으로 해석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지금 이 자리에 초청하기 위해, 지금 하나님을 내 자리 가운데 초대하기 위해 찬양하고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된다라고 그렇게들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성령운동 하시는 분들, 이제 순복음 계열의 이제 교회들이 특징이, 여기 난리가 나요. 둠칫 둠칫, 대박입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성경적인, 바르고 건강한 성경적인 임재에 대한 해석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언제나 주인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끌어당겨서 하나님을 내 안으로 초대하고 싶다, 하나님을 끌어당겨서 하나님의 축복까지도 내가 다 받아내버리겠다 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인정하던 인정하지 않던 하나님은 언제나 이 자리 가운데 계십니다. 무소부재하시다는 표현을 보통 쓰잖아요. 하나님 늘 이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왜 자꾸 이런 성령 사역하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초대해야 된다, 하나님이 곧 임재하실 거다, 성령께서 임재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미 계시는 하나님을 뭐 자기들이 뭐라고 자꾸 임재하실 거다 말 거다 뭐 이렇게 그거를 평가하고 판단하고 있는지 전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아요. 바르고 건강한 신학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인이 돼서 하나님을 끌어당기겠다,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내 의지로 뭔가를 해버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 이미 내 앞에 와 계시고 이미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끊임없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나를 끊임없이 계속해서 어떻게든 끝까지 나를 붙잡고 사랑하시려는 그 하나님, 늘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그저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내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려면 주인의 자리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 어느 사람도 주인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분명히 무언가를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의지하고 붙잡는 것이 나 자신이냐, 나 자신을 주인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온전하게 모시느냐, 이것이 다른 것입니다. 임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순종하고 엎드려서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임재의 첫 시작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 회복하시려고 보시니 아, 이거는 기적이 아니면 안 되겠는데 하면 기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기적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즉 기적이 우선시되고 기적이 먼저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제일 먼저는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제일 첫 번째입니다. 주객이 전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힘을 빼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우는 것이 바로 임재입니다. 따라서 임재를 단순히 내가 이루고 싶은 기도의 조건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임재에 대한 요한계시록을 비롯한 모든 성경이 가리키고 있는 건강한 해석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세 번째는 누군가에게는 약속이 주어지고 누군가에게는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약속과 심판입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과 심판을 동시에 떠올리게 하는데요. 여기서 이기는 자, 이 이기는 자는 헬라어 원문에서 ὁ νικῶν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승리하고 있는 자들, 이런 큰 뜻이에요. 지금도 내가 계속 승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속되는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계속해서 연전연승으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는 사람들은 전쟁을 승리하면 전리품이 주어지잖아요. 그 전리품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사람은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에는 슬픔이 없고요, 영원한 기쁨만 있습니다. 반면 신앙을 부정하고 타락한 자들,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뭐가 있습니까? 둘째 사망, 불과 유황으로 타는 지옥 가운데 던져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과 유황으로 묘사되는 이곳은요, 모든 것이 불타 없어지고 아예 존재 자체가 소멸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의미심장한 말씀으로는 생명수 말씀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 악을 고집한 자들은 불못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죠. 예수님도 요한복음 가운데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생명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특별히 이 구원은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이죠. 따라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호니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까지 이겨서 이기는 자가 돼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확실한 믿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때에 동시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사도 요한만의 표현 방법인 것 같아요. 수많은 사도들, 베드로도 바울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양한 표현으로 설명을 해왔지만 사도 요한은 요한이 본 환상대로 자신만의 표현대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너무 좋은 이 새하늘과 새 땅, 신천지죠. 이 표현이 하나님 최종 약속의 증표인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표현을 이단이 지네 이름으로 써버려가지고 그래서 우리하고는 너무 먼 단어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감히 입에 올리면 오해받을 만한 그러한 단어가 돼버리기도 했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우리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십시다. 오늘 주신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다. 이것만큼은 우리가 빼앗기지 말자. 그 이단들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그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유업, 하나님의 영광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고난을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그들이 발버둥치고 있지만 우리처럼 완벽하게 호니콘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이 땅에 머물지만 이기는 자에게 예비하신 최종 목적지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 18절 말씀 함께 읽고 한 해 동안 2024년 동안 참 많은 고난들이 있었지만 그 고난을 넘어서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하나님의 영광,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25년에 더욱 마음껏 소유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이 말씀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